오늘은 팔봉의 팔봉이 패턴회화 프랑스어. 2 1이끝났네 제목은 l voilà. 라 들어갈게요. 자, 갑니다. 뭐좀 줘. 이렇게 되게 많이 나왔죠. 나에게 우유 좀 줘. 엄마 릴레. 여기 있어. 라나 야구르트 하나 줘. 엄마 어, 여기 있어. 라나물좀 줘. 엄마. 드. 들로. 그렇지. 엄마, 여기 있어. Uh -huh. 나 주스 좀 줘. 엄마 니. 발음 니 너무 잘했어. 여기 있어요. 나비스켓좀 줘. 과자 좀 줘. 바로. 그렇지 한번 더. 바로. 그렇지 비스퀴 입 잘했어요. 비스퀴 여기 있어. 바로. 나 초콜릿 좀 줘. 바로. 여기 있어. 어, 나 케이크 좀 줘. 케이크? 어 케이크. 도아 어, 여기 있어 고기. 나 아직 깜짝이야 엄마 라라 여기 있어 고기. 다 끝났어요 와라 텔비아 오버 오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보나네 보나네 받으세요 아 보나네 해야지 보나네